안 나오죠? 오, 떴다! 제발, 제발! 아, 씨, 잠깐만. 필그림 뜨고 딴 거 뜨면 에바일 것 같은데. 아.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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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
다른 건 아직 이르지만 원하신다면 손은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뭐라고 해? 잠깐만요.
제가 직접.
아, 진정하자. 그 저번에 이브레이븐에서 폭망했던 거, 그거 떠올리지 마. 그래. 이번에는 괜찮을 거야. 그래, 그래, 그래. 이번엔 괜찮을 거야. 오, 그래, 그래. 도로시아 믿는다. 일단 간보기로 10번 먼저. 자, 일단 첫 번째 시도부터 배부를 순 없잖아. 그치? 배부를 수 없지. 오케이. 원래 첫 술부터 배부를 수 없어. 그리고 두 번째도 씨발년아! 개새끼야! 여기서 나오면 안 된다고! 자, 여기서 SSR 나오면은 나 오늘 그 저거 뽑기 안 할 거야. 내일에 그냥. 와, 씨, 하지 말라는 거네. 야, 나 안 해, 나 안 해, 나 안 해. 나 안 해. 나 안 해, 씨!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말이 되냐고, 이게. 어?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말이 되냐고. 저거 고급 뽑기 할 때 SSR 안 나오다가 저거 일반 뽑기랑 저거 애전 뽑기에서 지금 SSR이 지금 두 번이 나왔다고요. 예? 말이 되냐고, 이게. 아, 씨, 근데 이거 나머지 두 개도 사야 할 필인데, 느낌이. 안 나오나? 안 나오고요. 그거 절약 좀 합시다, 나도. 에이, 아이, 씨발. 하, 씨발.
다른 건 아직 이르지만 원하신다면 손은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뭐라고 해? 잠깐만요.
제가 직접. 다른 건 아직 이르지만 원하신다면 손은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다른 건 이르지만, 와, 잠깐만. 다른 건? 어떤 다른 건데? 요망한 놈. 결제 태도 보여드렸죠? 시프트 up, 제발. 아니요, 이제 뽑아야 합니다. 아, 씨, 저 픽돌 조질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이. 아, 씨. 애초에 근데 여기선 SSR 안 뜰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아, 씨. 안 나오죠? 오, 떴다! 제발, 제발! 아, 씨, 잠깐만. 필그림 뜨고 딴 거 뜨면 에바일 것 같은데. 아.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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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새끼야!
칼자루를 쥐었다고 그 검의 주인이 되는 것은 아니니.
야, 비씨, 야, 야, 홍련. 이 씨발 홍북이. 너 장비 압수, 씨발. 너 장비 압수야. 이 개새끼야! 기대를 하게 만들었잖아! 이 홍북이가 나를 수루시 한 번에 나오는 걸 기대했는데 화나게 했잖아. 날 속였잖아. 어? 날 속였잖아. 안 그래?
자, 도로시아 떠야 하는 거야. 자, 도로시아 떠야 하는 거야. 와, SSR! 진짜로! 진짜로! 와, 두 개 심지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솔저 파티 명령을
두 개야, 심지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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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오늘은 왠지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행복한 예감이 들어요.
와, 도로시! 나이스! <laughs> 와, 도로시! 와. 우후! 도로시다! 우, 좋다. 다들 천뽑 하는데, 라네요. 저도 30뽑 했어요. 예? 저도 30뽑을 했다고요. 30뽑에 하나 나왔다고. 얘를 개조도 해주자. 아, 명중률에다가 차지 속도, 공격력 증가. 자, 효과 변경. 우코, 오, 우코까지 나왔다. 나이스. 아, 우코의 공격력 크리티컬 확률 증가 너무 맛있죠.
자, 이리 오세요. 마침 티타임을 즐길 예정이었거든요.
고년이 영상에서 그 팬티 타임 이거 잊혀지지 않는다. 이야, 딸기우유, 딸기우유, 와, 이러니까 팬티 타임 하지, 어휴. <clears throat>
제가 직접 선크림을 발라드리겠습니다. 꼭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와, 구석구석 선크림 바르면서, 나쁜 생각 금지, 나쁜 생각 금지,.